교만은 첫 번째 죄이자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우리는 다른 죄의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인식해야 합니다. 교만은 가장 뿌리 깊은 죄이며 따라서 가장 끈질긴 죄입니다. 교만은 어릴 때 우리 안에 들어와서 늙어 죽을 때까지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권력의 죄와 같이 어린 아이들이 쉽게 저지르지 못하는 죄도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조종하는 방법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교만은 어릴 때부터 우리 안에 존재하며 사회적 지위나 영적 성숙에 관계없이 계속 존재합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지도자들도 교만에 굴복하여 교회 안에 분열과 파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만은 영적 성숙의 단계라 수준 나이에 상관없이 우리의 영적 삶에서 가장 큰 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교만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보지 못하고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게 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교만을 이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는 주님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하며 주님께 나옵니다. 교만이 일만 악의 뿌리라는 말씀을 깊이 이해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인식하여 우리 자신의 죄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교만은 어릴 때부터 늙어 죽을 때까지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는 죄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지위나 영적 성숙도에 관계없이 자신을 살피고 주님 앞에서 겸손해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교만을 극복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교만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보지 못하고 신앙의 성장을 방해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 제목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